근데 엄청 예쁜데.
그지?
금발머리 했다가 눈이
아, 조용해! 녹화돼, 조용히. 금발을. 아, 우리 또 은섭이한테 잘 보여야겠네, 은섭아.
아니, 고수영이 이러다가 저한테 뭐라 하는 거 아니에요? 네.
기스나니까 안에 썩었지 말고. 여기서 딱 기스나는 게, 맛없는 게. 니들은 요거 아령 쪽 할 때 손 피는 것이 요만큼만 내리잖아.
예.
나는 여기까지 내리잖아, 완전히. 이게 달라. 니게 운동하는 거하고 내가 하는 거하고. 손을 완전히 쫙 피잖아. 자, 그대로 계속 올려 이렇게. 자, 다시 내리고 완전히 폈다가 완전히 올렸다가 이렇게 해야지.
예.
뭔 씨. 지기 먹을 것만 졸라 닦고 이. 야, 희한해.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이건 아니지. 씻어야지.
와, 은석이 오늘 수영이 막 시켜먹네.
아니, 제 부주장, 아, 부, 그 뭐냐. 저 혼자서 요리하니까 너무 벅찹니다. 예.
와따, 변명 졸라 많네.
아니,
아, 고수영이가 헌금 맞잖아 지금. 너는 안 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부주방장 한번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누구 누구?
세영이 아니면 경준이 아니면 다른 애가.
와따. 부주방장을 네가 뽑아, 네 마음대로.
예.
와따.
애들이 예전보다 더 많이 올 것 같습니다. 나는 경준이 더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아무튼 천문학교 온 게 그것도 뭐, 뭐 운동을 하러 온 것이 아니여.
네.
너는 왜 사람 파악을 못하냐? 운동하러 오는 애들은 운동만 하는 거요.
광현이랑 그 누구지? 광현이랑 다른 애가 제일 진심이다 운동에.
그래. 키, 키 크고 싶어서.
다른 애는 다 처먹으려고. 했습니다. 얘들. 이제 얼마 안 낫겠어. 걔 나서서 이제 대화를.
운동은 꾸준히 해야 돼, 꾸준히. 성현이 아토피 있지?
네.
뭐 먹으면 아토피가 오냐?
불량식품이요.
어?
불량식품이요.
그러면 너 지금까지 불량식품 허벌나게 먹었다 소리구만.
에?
불량식품 지금까지 허벌나게 먹었다 소리구만.
아니요, 갑자기 생겼어요. 없었는데.
없었었어?
네.
그게 이제 불량식품 조심 먹어.
네.
과일만, 야채, 내추럴만 먹어. 그게 내추럴만.
아토피 있으면 먹으면 돼.
피부가 보, 이제 자기 본인 아무 이상 없어. 근데 뭐 먹으면 몸이 막 이상해지고 막 뭐가 나. 그지?
네.
나는 들기름 아토피 있거든. 들기름을 마셨어, 소주처럼. 아침마다 몸에 좋으라고. 어느 날 갑자기 일주일 지나고 온몸이 빨개져갖고 뭐 나본다. 그래갖고 피부과 갖고 활짝 벗고 막 뭐 찌고 그랬다. 그지 너도? 피부과 가고 활짝 찌고 활짝 벗고 다 찌어야 돼 이거 하면서. 이씨 안 할 때 낀 거 봐 이거.
저, 아니, 저 약, 약만 주던데.
그래?
네.
넌 아직 그런 거 몰라서. 심한 사람은 뭘 엄청 심해.
네, 신경 썼어요.
내릴 때 천천히, 올릴 때 빨리 천천히 내리고 올릴 때 빠르고.
그래서 난 괜찮아요. 그래서 준우가 나 처음 보고 싸우고 다니는 줄 알고, 자기가 지금 맞아서 그런 줄 알고.
아니 근데 올라가는데. 야, 이, 나 이제 알았어. 이, 이거만 하면 조금밖에 안 올라가고 이렇게 하면 겁나 많이 올라가.
어, 잠깐만, 잠깐만.
땡기잖아. 이거 하면 저기밖에 안 올라가는데 이거 하면 저기 팍 올라가. 한꺼번에 한꺼번에 한 개 해보자. 이거 좀 많이 먹어가지고. 지금 좀 많이 먹어가지고.
근육 양이 많은데.
자, 여기서 라면 먹고 뭐 먹은 게 파리가 들어와 있어.
제가 다이소에서 하나 사겠습니다. 파리 퇴치.
뭐?
저희 그 아빠가 피씨방에서 맨날 파리 꼬여가지고 다이소에서 사는데 아빠한테 알려달라 했어요.
무슨 파리를?
아, 파리가
그냥 손으로 잡아. 헬스바는. 뭔 말이 많네. 앞뒤도 한 마리 잡았어 내가. 우리는 무조건 몸으로 비벼야 돼. 뭔 소리야. 무슨 씨.
나, 나 턱걸이 못하겠어.
세영이 어깨하고 가슴하고 이런 걸 키워. 키 키우려고 하지 말고.
니 키 충분히 커.
그래.
이러면 키 커요.
매달리면 키가 크지. 쭉쭉 뻗어갖고. 거기 봐봐. 누구 그 강인이 키 크고 싶어서 엄청 매달려갖고 키 크잖아 지금.
세. 기다려봐. 너무 힘들다. 한번 손에 손이 바로 풀려. 내가 아침은 맨날 이거 내려보고 그때는 네 다섯 개나 네 개 하는데 이제 또 막상 하잖아. 그럼 세 개밖에 못하잖아. 한 개밖에 못해.
딱 하루에 한 번.
딱 하루에 한 번 힘을 쓸 수 있어.
딱 세트 정해놓고 몇 세트 할란다. 열 개씩 몇 번 이렇게 해. 하나하고 딴 거하고 하나하고 딴 거하고 하지 말고 꾸준히 하는 것이 운동이지. 씨.
야, 열 개만 더 해야지. 세 세트 더 해야지. 네 운동이야.
옛날에 지금 운동 못했어 저거. 와, 열심히 잘하니까. 그렇지. 이 안쪽 가슴이 생겨, 안쪽. 쟤, 저 눈 봐, 눈 봐, 저, 저. 저. 고릴라 눈빛 봐봐. <laughs> 졸라, 졸라 웃긴 고릴라 눈빛. 아주 좋아. 고릴라가 킹콩이 되고 있어, 이제.
진아.
그렇지.
싫어.
세영이 너도 운동하면 멋있다고 막 난리 칠 것이다. 어?
이렇게.
알았어?
운동해라. 너 다 튀어나오고 다 튀어나와.
그렇지. 세영이 운동하면 완전히 저 어린이처럼 멋있는 오빠가 될 건데. 어? 잘생긴 놈 새끼인데.
여자들 다 몰려들 거야.
그렇지. 공부도 열심히 하고 운동도 열심히 하면 좋, 좋아.
얘도 열 개다. 얘도 저 백 개 했는데. 진짜로. 원래. 둘. 하나. 이 가슴이야. 안쪽 가슴. 난 열 개씩 세 세트. 이제 찢어질 것 같아.
동생 이거 해볼래?
예?
하는 운동인데.
이거 해보겠습니다.
어. 너 해?
예.
도전?
예, 도전하겠습니다.
올릴 땐 천천히. 아, 빨리. 낼 때 천천히.
이거 못해? 힘이 다 빠졌어. 다시 해봐. 그렇다. 아니, 해봐. 이렇게 해봐. 하나 해봐, 하나. 이렇게 손 맞대가지고.
이렇게 하면서 해야 돼. 이거 하나 하는데 그 정도 힘이 필요해?
도전!
알겠습니다.
한 개라도 해봐, 한 개. 왜 신발 벗냐면 발바닥이 땅에 딱 붙게 하려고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어깨 내놓고 잡고, 그렇지. 확 올렸다가, 그렇지. 천천히 내려. 그렇지. 확 올리고, 빨리. 그렇지. 빨리, 빨리. 천천히 내리고. 빨리 올리고. 그렇지. 그렇지. 세 개. 네 개. 다섯 개. 다음 판에서 다섯 개 하면 되겠어. 힘들지? 이게 더 올리려다가 처음부터 무겁게 만든 게 점점 하다가 올리려고.
나 이거 해보고 이거 나 다섯 개 날 것 같은데.
손 완전히 쭉 뻗어갖고 피고, 그 상태에서. 그치?
이렇게 하면 가슴 커집니다. 가슴 이거 단단해집니다.
아, 이거 가슴 팔 운동이잖아.
바로 됩니까?
뭐 가슴 단단해. 가슴 운동 아닌데. 가슴 벤치프레스 해야지.
그냥 하는데? 이게 이게 하는데?
이게 경험자하고 무경험자 차이야, 그게.